음, 네. 이번 시간에는 삼십이 비트, 아, Win 삼십이 시간이고요. 음, Win 삼십이 어떤 걸 할 것이냐. 바로 바로 어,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음, 이거에 대해서 해볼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해볼, 해보는 이유는 음, Win 삼십이가 Win 삼십이 에이피아이가 이 삼십이, 이 삼십이의 의미를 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삼십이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이 삼십이. 네, 그 삼십이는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부를 때 사용하는 삼십이 비트 컴퓨터, 육십사 비트 컴퓨터 그런 것을 뜻합니다. 네. 그래서 그 삼십이는 삼십이 비트의 삼십이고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먼저 이 삼십이는 숫자고요. 어, 뒤에는 비트, 컴퓨터에서 저장 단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네, 저장 단위. 그래서 삼십이 비트면 삼십이 개의 비트가 있다, 이런 소리죠. 네, 그래서 너무 간단하지만 다시 한번 짚어봤고요. 그래서 비트는 비트는 이진수의 한 자리죠. 그래서 계산기로 계산기로 보면은 바이너리에서 이진수의 한 자리, 이게 이제 비트죠, 비트. 네, 그래서 사 비트, 이거는 사 비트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삼십이 비트는 그래서 비트가 이 한 개라 그랬죠. 그래서 삼십이 비트는 이 비트가 삼십이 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삼십이 개 이렇게 하면 안 나오지. 그래서 아, 이걸 일일이 해야 되네. 삼십이 개 어 이런 식으로 쭉쭉 해가지고 삼십이 개 되면은, 네, 비트가 삼십이 개가 되는 순간 그게 이제 삼십이 비트고요. 육십사 비트는 말 그대로 비트가 육십사 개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음 사 바이트와 사 바이트 크기의 일과 삼십이 바이트 크기의 일, 일은 다른 거죠. 그죠? 그래서 음, 이게 사 바이트이고요. 사, 사 비트, 사 비트, 사 비트. 삼십이 비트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 그거에 대해서 좀 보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어, 삼, 사, 팔에 삼십이니까 여덟 개. 이게, 이게 삼십이 비트의 네, 삼십이 비트의 표현입니다. 둘이 다른 거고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숫자는 같지만 이 자릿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다른 숫자입니다. 네, 그래서 음, 그 삼십이 비트 컴퓨터와 육십사 비트 컴퓨터라고도 우리가 부르죠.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 도대체 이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컴퓨터가 뭘까? 네, 즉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컴퓨터. 그래서 이거가 뭐냐? 이게 뭐냐 도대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음, 삼십이 비트는 삼십이 비트는 음, 데이터가 삼십이 자리, 비트가 삼십이 자리 있는 거, 육십사 비트는 육십사 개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십이 비트가 의미하는 것은 삼십이 비트가 의미하는 것은 데이터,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끼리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양이고요. 요즘은 다 육십사 비트죠. 그래서 옛날에 삼십이 비트인 경우는 삼십이 비트, 네, 그림판으로 설명하자면 그림판으로 어, 컴퓨터가 있을 때 씨피유가 있다고 해봅시다. 씨피유와 램, 아, 씨피유와 램 말고 그냥 어떠한 기계 장치가 있다고 해봅시다. 음. 그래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네, 이렇게 전선으로, 전선 한 개당 일 바이트라고 해보면은 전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 해봅시다. 삼십이 개. 그래서 음, 전선 곱하기 삼십일, 아, 삼십이, 그죠? 그래서 음, 이게, 이게 일 비트고요. 이게 일 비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어서 데이터를 한 번에 삼십이 비트까지, 즉 사, 즉 사 바이트까지 옮길 수 있었어요. 그죠? 그런데, 그런데 육십사 비트가 나오면서, 즉 얘 두 배죠. 두 배. 그래서 데이터를 얼마나 많이 전송할 수 있냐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삼십이 비트 차이, 삼십이 비트 컴퓨터와 육십사 비트 컴퓨터의 차이점은 데이터를 얼마나 그 한 번에 많이 그 전송할 수 있냐, 즉 데이터량의 차이점이 둘이 있다는 거죠. 두 개의 컴퓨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음, 이 데이터가 확장되면서 여러 가지 하드웨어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자, 자세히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일 비트라고 했죠. 일 비트. 그래서 서로 연결돼 있는 겁니다. 서로 연결. 뭐 씨피유라고 대충 해보면은 씨피유. 그래서 여기 램, 알 에이 엠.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이게 삼십이 비트 버전일 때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았는데, 그리고 이걸 고급 용어로 이 선을 버스라고 합니다. 버스. 우리가 그 교통수단 그 버스랑 똑같은 스펠링이고요. 네. 그래서 여튼 씨피유에서 램한테 데이터를 전송할 때 이렇게 전선, 버스라는 것을 통해서 데이터를 왔다 갔다 주고받는다. 이 전선은 지금 한 개처럼 보이지만 무수히 많은 삼십이 개의 선이, 선, 삼십이가 이 가닥의 선이 있다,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육십사 비트는, 네, 육십사 비트는 이게, 아이고 다 지웠네. 이게 육십사 개 있는 겁니다. 육십사 개. 그래서 데이터를 한 번에 두 배나 빠르게, 음, 두 배나 빠르게 그 데이터를 옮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전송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네. 그리고 이 선도 마찬가지로 일 비트고 얘도 버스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둘은 이렇게 하드웨어적으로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램, 어, 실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육십사 비트 컴퓨터와 삼십이 비트 컴퓨터의 차이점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적으로도 있다. 그거를 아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데이터를 전송할 때, 음, 데이터를 전송할 때 그 데이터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전송할 때 데이터의 종류는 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물론 두 가지 말고 더 있겠죠. 그죠? 항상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첫 번째는 데이, 음, 어, 명령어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입니다. 음, 데이터. 그래서 여기서 이 데이터는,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는 <clears throat> 그 씨피유에서 씨피유에 따라 그 데이터의 전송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육십사 비트 데이터, 육십사 비트 씨피유에 따라 육십사 비트 씨피유는 데이터를 육십사 비트로 전달, 삼십 비트, 삼십 비트 씨피유는 삼십이 비트만큼 전달. 그래서 어, 씨피유에 따라서 이 데이터가 달라지고, 음, 일단 명령어는, 이 명령어는 뭐냐? 이 명령어를 우리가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명령어는 음, 이것도 사실 어셈블리랑 약간 연결이 돼요. 이 명령어는 이제 어셈블리 명령어거든요. Assembly language. 근데 구조가 있습니다. 구조. 그래서 이 명령어는 삼십이 비트에 따라서 아이에이, 아이에이 다시 삼십이 또는 뭐 엑스 팔십팔, 엑스 팔십육, 엑스 육십, 에이엠디 육십사 어, 이런 식으로도 하고, 예, 그러니까 assembly language, 즉 삼십이 비트의 assembly language와 육십사 비트의 assembly language가 서로 다르다는 거죠. 다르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셈블리 언어가 왜 다르냐? 다른 이유는 그 전송 크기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삼십이 비트라고 해봅시다. 음, 아키텍처거든요. 아키텍처 이게 에이아이가. 그래서 아키텍처, 아키텍처, 아키텍처가 구조죠. 구조. 그죠? 그래서 아키텍처 삼십이. 아키텍처 삼십이일 경우 데이터는 삼십이 비트 전달하고요. 명령어는, 명령어는 저희가 지금 어셈블리어 강의에서 다루고 있는 그 명령어들이 나오죠. 그죠? 음. 그죠? 그래서 음, 되고, 그리고, 그리고 어셈블리어 명령어가 그래서 삼십이 비트 명령어다. 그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구조의 명령어다. 이게 삼십이 비트고 육십사 비트는 뭐냐? 두 배죠, 두 배. 육십사 비트. 육십사 비트는 명령어가 또 다릅니다. 왜 다르냐? 어, 일단은 전송 크기가 있습니다. 삼십이 비트는 전송 크기가 정해져 있고요. 데이터의 전송 크기가. 그리고 어, 그 얘가 얘보다 더 얘보다 확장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호환이 안 됩니다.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의 전송 크기에 맞춰서 명령어가 새로 개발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다시 만들어서 다시 만들어서 아키텍처에 따라서 어, 우리가 결론 지을 수 있는 거는 아키텍처에 따라서 명령어가 구분이 된다. 데이터하고 데이터 전송 양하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씨피유에 따라서 갈리게 됩니다. 되게 영향이 많죠. 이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가. 해서 프로그램 할 때도 어, 프로그램일 때도 갈립니다. 그래서 씨피유에 따라서 씨피유가 뭐 삼십이 비트 씨피유다. 그럼 또 갈리고 육십사 비트 씨피유다. 그럼 또 다른 게 쓰이고 그런 식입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씨피유가 삼십이 비트 씨피유일 경우 삼십이 비트 씨피유일 경우는 이제 엑스 팔십육, 엑스 팔십육 씨피유, 엑스 팔십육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나오고, 그죠? 어, 에, 어 프로그램에서 육십사 비트면 똑같이 육십사 비트 프로그램이 나오겠죠, 그죠? 음, 육십사 비트 에이엠디 육십사, 육십사 프로그램. 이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에이엠디라고 쓰고 왜 팔십, 엑스 팔십육이라 쓰냐? 엑스 팔십육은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시는데 이게 씨피유, 이게 이름입니다. 이름. 인텔이 개발한 어 이름, 이름, 구조, 구조 이름, 그죠? 그래서 이름입니다. 이게 아마 역사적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 이름이. 네. 그리고 이 에이엠디 이거는 에이엠디 육십사는 왜 에이엠디 육십사냐? 왜 어렵게 이렇게 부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에이엠디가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엠디 육십사예요. 그래서 그걸 인텔이 따라해서 네, 된 거고. 그래서 되게 웃긴 게 제가 알기로는 음, 삼십이 비트, 삼십이 비트 아키텍처는 인텔이 만들고 에이엠디가 따라하고 육십사 비트 아키텍처는 에이엠디가 만들고 인텔이 따라했어요. 네. 그래서 여튼 그래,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불린다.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되고 음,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여튼 중요한 건 이 갈려서 나온다는 거죠. 갈려서 나온다는 거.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육십사 비트인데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 돌아가고 어, 잘 되는데 왜 안 되냐? 왜 호환이 안 된다고 아까부터 계속 말하고 있냐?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자, 더 훨씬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호환이 어떻게 해서 되는지. 원래는 원래는 호환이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원래는 호환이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프로그램 호환이 안 되는 게. 근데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이제 윈도우, 어, 윈도우나 아니면 이제 그 이 에이엠디에서 약간 꼼수를 써가지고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건데 육십사 비트가 육십사 비트가 삼십이 비트를 포함시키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음, 포함, 포함 삼십이 비트. 원래는 포함이 안 되거든요. 이게 원래는 포함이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포함이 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좀 수학적으로 보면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아시죠? 벤 다이어그램. 수하에 나오는 개념이죠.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기 그림만 보시면 와닿으실 겁니다. 육십사 비트가 삼십이 비트 안에 포함하고 있다. 이런 소리입니다. 네. 수학적으로 보면 이렇다. 수학적으로도 안 봐도 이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비트 안에 원래 이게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인텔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윈도우가 그렇게 되도록 꼼수 아닌 꼼수를 썼습니다. 그 꼼수 아닌 꼼수의 그걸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비트에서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습니다. 돌아갑니다. 근데 근데 음, 이게 역사적인 이유가 있는데 원래는 육십사 비트를 딱 개발했을 때 에이엠디가 음, 호환이, 호환이 안 되게 개발하게 되면은 아무도 안 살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 전에, 그 전에는 육십사 비트가 아닌 삼십이 비트 컴퓨터를 사용했는데 음, 뭐 삼십이 비트 게임도 만들어놨을 테고 삼십이 비트 뭐, 어, 관련된 프로그램도 엄청 많이 나왔을 텐데 그걸 갑자기 육십사 비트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아무도 사용을 안 할 거란 말이죠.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억지로 어, 돌아갈 수 있게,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원래는 안 되는 것, 안 되는 거지만 어, 이 회사에서, 회사에서 똑똑하게 스위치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아이고 T가 들어갔네. 스위치. 음, 스위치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그 모드 스위치라고 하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 그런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봐야 될 것은 이 스위치가 뭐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 모드, 스위치를 이용해서 모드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삼십이 비트 왔다 갔다, 육십사 비트 왔다리 갔다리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딸깍딸깍 거리면서 명령어들의 이 명령어들 있죠. 이 명령어들, 이 명령어들의 집합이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위치가 일이다, 일이다, 육십사 비트, 스위치가 영이다. 그러면은 삼십이 비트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음, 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함시킬 수 있게 된 구조가 된 거고요. 네. 그래 <clears throat> 원래는 안 되는 게 맞다고 제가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죠. 그죠? 음.
그래서 원래는 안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회사에서 AMD 회사에서 그 고안한 방법이고요. 음, 고안한 방법이고 월 윈도우에서 고안한 방법이 또 있습니다. 윈도우에서. 그래서 어 꼼수 아닌 꼼수를 많이 써놨죠. 그죠? 그래서 음, 여튼 이거를 정리하자면 필요할 때마다 모드를 어, 스위치를 바꿔가주면 바꿔 바꾸면서 모드를 바꾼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운영체제 즉 윈도우에서도 꼼수를 넣어놨다 했는데 제가 그 어떤 꼼수냐? 그것은 이제 어떤 꼼수냐? 바로 바로 어떻게 치환, 아 치환이란 음, 단어는 적절치 않고 변환을 시킵니다. 그래서 어, 사, 아니 반대로 됐네, 거꾸로. 어, 삼십이 비트, 삼십이 비트를 육십사 비트로 변환을 시킵니다. 언어를, 아키텍처를. 그래서 음, 그런 식으로 변환을 딱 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 실행하면은 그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 실행되는 그 몇 초 동안, 몇 초 동안 이 육십사 비트로 바꿔버리는 거죠. 구조를. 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육십사 비트는 결론은 뭐다? 삼십이 비트도 되고 육십사 비트, 즉 두 개의 씨피유의 기능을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생각하실 수 있고요. 있고 삼십이 비트는 그럼 육십사 비트가 안 되냐? 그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데이터 크기가 작기 때문에 네, 얘를 뭐 확장시키지 않고 어떻게 육십사 비트를 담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얘는 그래서 육십사 비트만, 육십사 비트 안 되고 삼십이 비트만 된다. 그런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 육십사 비트 삼십이 아키텍처가 어떤 것인지 그것도 중요하고, 정리를 하자면, 그리고 프로그램에서도 바뀌고 AMD 회사에서도 이런 식으로 해놨고 오에스에서도 변환 기능을 이용해서 또 바꿔놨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떤 질문 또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죠. 이거 바뀌면서 렉이 막 걸리거나 어, 컴퓨터에 악영향이 미치지 않냐? 예, 정답을 먼저 말하자면 악영향이 하나도 안 간다고 할 수는 없지만 네, 거의 없습니다. 렉도 거의 없어요. 왜냐? 최적화를 너무 잘해놔서 이 개발자들이 똑똑해가지고 네, 너무 잘해놔가지고 설계를 거의 없습니다. 한 영 점 몇몇몇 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네, 그냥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둘이, 둘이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래서 결론은 뭐다? 너무 좀 많이 갔긴 했는데 음, 이 삼십이 비트가 의미하는 것은 이 컴퓨터에, 즉 이 컴퓨터의 삼십이 비트를 의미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in 에이피아이는 삼십이 비트 Windows 운영체제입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Win 에이피아이가 지금은 뭔지 와- 대충 안 와닿으시죠? 그죠? 제가 아직 에이피아이를 설명을 안 해서 그런데 에이피아이를 설명하고 나면 이런 거구나라고 느낌이 빡 오실 겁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다뤄볼 거고요. 그때는 이제 Win 에이피아이가 아, 이런 걸 배우는구나. 음, 이렇게 동작을 하는구나. 대충 아실 것 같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에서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